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더불어민주당에서 추진하는 내란전담재판부 설치에 대해 재판이 아니라 개판이 될 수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 전 대표는 십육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민주당 정권이 대통령까지 나서서 내란특별재판부, 국정농단 특별재판부를 만들려 하고 있다며 대통령이 위헌 아니라고까지 직접 말했다. 급기야 그걸 반대하는 대법원장을 내쫓으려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내란특별재판부가 위헌이 아니라면 이재명 대통령 사건에 중형을 선고할 것 같은 성향의 판사들을 감별해 모아 만드는 이재명 비리특별재판부를 만들어도 위헌이 아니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한 전 대표는 법치주의 국가에서 재판부 구성은 무작위여야 한다며 판사 배정의 무작위성이 자유민주주의 헌법의 사법 시스템이 유지되는 핵심 원칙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한 전 대표는 내란특별재판부가 위헌인 이유는 특정 사건에서 무작위로 정해진 판사가 유죄 판결을 내려주지 않을 가능성이 있으니 그 특정 사건에서 유죄 판결을 해줄 만한 성향의 판사들을 감별해 모은 재판부를 만들어 거기서 원하는 유죄 판결을 백 퍼센트 확률로 만들어내겠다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내란특별재판부, 국정농단 특별재판부라는 이름 자체가 재판도 하기 전에 처음부터 내란, 국정농단이라는 재판의 결론을 정해두고 있는 것이라며 이건 법치주의 재판이 아니다. 이러면 누구도 결과에 승복 안 하니 재판이 아니라 개판된다고 힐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전 대표는 이 대통령이 임명 권력은 권력 서열상 선출 아래에 있다고 말한 것에 대해 국회의원 머릿수 많다고 뭐든 할 수 있다면 누구를 죽이자라고 국회에서 결정하고 죽이면 되냐며 그러지 못하도록 대한민국 헌법이 있다고 반박했습니다.